삼중락. 팅팅팅팅. 야, 비싼 거는 돈을 많이 넣어야 되는데 네 돈으로 해. 나는 뽑는데 의뢰두지. 아, 니 오가지고 10만 넣어 그러면. 그 다음 주에 내가 뽑아갈게. 네가 락 풀어주면 내가 뽑으면 되잖아. 9번 한 방이라고? 아니야, 이거 어차피 잘라야 돼. 저 안에 들어가, 락 풀어서 들어가야 되는데 뭐. 이거 저걸로 안 잘려, 가위로. 어? 와, 아까웠다. 5번 아까웠다. 아, 5번 될 것 같은데? 맘만 해볼까? 아씨, 락 풀린 것 같은데? 5번.
나는 자기가 사먹다 이렇게 둘이서 가고 계속 거기 가는
락 풀린 것 같은데?
가.
아, 맘한테 해보자. 완전 풀릴 것 같다. 구분 위에 빨간 거 없는 거는, 빨간 거는 있으나 없으나 그냥 마킹입니다, 마킹. 어차피 공간은 똑같아. 여기 보시면 빨간 거 있잖아. 그게 그 스티커, 3M 스티커 똑같아. 스티커만 붙여놓은 거지. 에이, 뽑기 사장이 바보도 아니고, 이씨. 자, 이 만원에 헤드셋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 한번 잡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풀렸나요? 풀릴 것 같은데.
까비 아깝소. 어? 이번에는 까비 아깝소. 옆에서 찍어야 되겠다. 자, 현재 지금 2개 뽑았습니다. 5분들 락 풀릴 것 같은데 금방. 아직 3중 락. 가위가 네모 안에 들어가야 가위질을 해. 안 들어가면 됐다. 이거 와, 마지막이었는데. 아, 이 1000원짜리 뽑아볼게. 10,000원짜리는 지금 락은 풀렸거든? 락은 풀렸기 때문에 10,000원짜리 말고 1000원짜리로 한 방에 블루투스 스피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찰이 내 잡으러 오나요? 너무 잘해서. 자, 1001호. 1001호 가봅니다. 아, 좀 들어갔어야 되는데요. 락은 풀려 있거든요, 지금. 개털 깎기. 내가 강아지를 안 키우니까. 진짜 1000원에 뽑아보자. 진짜 보자, 이번에. 이게 락 풀렸다고 무조건 뽑히는 게 아니고 내가 넣어야 되거든. 넣는 거는 이제 조금 이제 왓? 뭐고, 락 풀린 거, 락 풀렸는데 지금 나 못 넣고 있습니다. 넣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이제부터 진짜 이거는 진짜 실력으로. 예, 지가 잘 넣으면 1000원에, 못 넣으면 2000원에. 지금 내가 못 넣어서 3000원에. 제가 이제 1000짜리 마지막이거든요. 이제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 가나요? 아, 밑에 씨 저기 다 있노. 와, 락 풀린데 이거. 아, 1000짜리 무슨 낀데. 없나 없나. 이 만남이 손해인데 이거. 아이씨. 아이씨. 아무튼 만원짜리인데 되나. 아하, 참. 어쩔 수 없다. 딴 것도 뽑지 뭐. 계속 넣어야 되는데. 아이씨. 아이, 만원 안 넣어도 되는데 이거. 아이, 돈이 없어서. 이타루스님 새해 감사합니다. 만원짜리 넣으면 또 거짓말처럼 한 방에 뽑힌다.
약간 더 올라갔었나 이거. 가위에 밑둥이 걸리네. 약간 더 올라가면. 자, 됐다. 이거 아니겠어. 락만 풀리면 짱! 이거거든요. 어? 이거 5분 잘랐지? 왜 안 나와? 어? 사장님 목 튀어. 5분 잘랐는데. 아, 안 열리노. 이 CL 고장났나? 에이씨. 딴 거부터 하고 있어야 되겠다. 개 털깎이가 좀 싸니까 저거 좀 나올 것 같으면 저거 해볼까? 9번? 개 털깎이. 오씨, 락 오지네, 이거. 100년 올라가네. 아, 이거 락 오진다. 안 되겠다. 한 개씩 딴 게 해봐야 되겠다. 7번. 7번 도라에몽. 락 오진다, 이거. 4번이 뭐고? BMW. 와, 무광이네. 4번 가보자. 락 오지네요. 아. 3번 프로젝트 빔 HDMI. 3번 가보자. 오씨, 뭐야. 2번 드론. 2번 한번 가보자. 쉣. 1번 스포츠카. 다 락 걸려있다. 무한락. 아, 5번 왜 안 나와? 뽑았는데. 짠나네. 9번. 어? 와, 아까웠다. 아씨, 빨간 줄이 안 보이게 더 헷갈리네.
전화해봐야 되겠다. 한 번 더 남아있네. 사장님, 뽑았는데 안 나옵니다. 전화 한번 해보자. 전화번호가 두 개 있네? 응? 이게 어디였더라? 양평시. 이거 전화 안 받네? 전화를 일성이라고 돼 있노. 전화 안 받노?
먼저 했는데.
사장님 전화 안 받노? 아까부터. 한번 더 해보고 안 받으면 문자 보내놔야 되겠다. 사장님 뽑았다기요. 예, 사장님, 요게 그 양평해장국 뽑기기계 앞인데요. 그 가위로 자르는 기계 있잖아요. 예, 그 5번을 제가 고무줄로 잘랐는데 문이 안 열려서요. 예. 헤드셋 같은 건데 블루투스 헤드셋인가? 한 2만원 했나? 예. 아, 고무는 잘렸는데 문이 안 열립니다. 네, 네. 네. 예, 집 지금 뽑기 하고 있는데 방금 뽑았는데 안 돼서 전화드리는 겁니다. 아.
형님, 어디 가요? 한번 들어봐요.
예, 예. 맡겨두시면 제가 가면 찾아갈게요. 예. 맡겨주시고 이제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의 수익은 뽀로로 저금통, 아, 만원은 좀 아깝다. 몇천 넣었으면 락 풀린 건데. 하고 보온 물통. 예. 예.
예. 이렇게 하고 저도 뽑았는데 문이 안 열린 거. 자, 오늘 유튜브가 그래도 이제 가위 뽑기, 락으로 뽑기. 예. 저금통은 또 이게 또 돈 넣으면 말도 안 답니다. 오집니다. 자, 요거를 그러면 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칭을 해야 되는데 꺼지진 않겠죠. 예.